오직 예수 그분만 내.
행복한 정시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밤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하루를 시작하는 복된 하루 되고 내일을 준비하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오늘 말씀은 임마누엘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평생 살아가면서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큰 행복은 뭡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인간은 하나님 떠나서 길을 모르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서 답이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이 사단에게 종노릇하는 동안 마귀에게 눌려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를 영원히 건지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하나님만이 멸망의 모든 세력에서 건져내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새 생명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인생의 모든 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여러분과 오늘도 함께 하셨습니다. 내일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뭘 믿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위대의 비밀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교회와 함께하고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한다고 하는 원네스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with 임마누엘 oneness, 이 속에 있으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승리케 하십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매일 누리고 승리하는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염려, 근심, 걱정 하나님의 손에 완전히 맡기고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로부터 내리는 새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사는 지역에 빛을 발하는 증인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하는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최고로 누리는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의 문제는 하나님 떠나서 정말 답이 없이 살아가는 것이 문제요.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어둠 가운데 사는 것이 문제요. 사단의 노예가 되고 눌려있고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육신의 문제, 후대 문제 오는 것이 문제인 줄 믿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참 사람으로 오셨고 멸망 중에 있는 우리를 구원하러 바로 오신 분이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 인생의 답인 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날마다 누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원의 길 영접 기도. 원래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 떠나 죄를 짓고 사단의 종노릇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떠난 순간 인간에게 영적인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셨습니다. 원죄에서 우리를 해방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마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하나님이란 증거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안 보이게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녀된 것 감사드립니다. 평생 복음 전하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원의 전부터 약속하신 언약, 유일한 완전한 하나님의 성취, 완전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내게 참 생명 자유 주셨네. 눈앞에 보이는 작은 현실 앞에도 주가 주신 언약이 나를 이끄시네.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영원의 전부터 약속하신 언약, 유일한 완전한 하나님의 성취, 완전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내게 참 생명 자유 주셨네. 눈앞에 보이는 작은 현실 앞에도 주가 주신 언약이 나를 이끄시네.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말씀으로 말씀으로 내 삶을 이끄시는 주, 주의 교회를 통해 말씀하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